안녕하세요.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지금 눈앞에 보이시는 거 주크보드. 이거 저희 채널 보신 분 다 아시죠? 벌써 한 1년 반 전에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진짜로 많이 영상을 담았었던 전동 킥보드입니다. 그동안 저희가 이거를 소개만 해놓고 실물을 제공을 못했었잖아요. 그 이유가 제가 이거 하려고 진짜 중국도 가고 모두 하고 다 했는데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었어가지고 그때 소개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아쉬운 점을 해결해 주시고 한국에 판매를 하러 창원 포마샵에서 나오셨습니다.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창원 포마샵 M을 운영하고 또 레이너스 전동몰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CTNS의 권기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영상에서도 사실 나오셨었어요. 이미 또 구면이실 텐데 이 제품도 같이 인연이 돼서 지금 창원 포마샵 M에서 이 제품을 국내 런칭을 하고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디였죠? 와디즈?
네, 와디즈 사전 오픈 해놓은 상태고요. 이달 말에 와디즈 펀딩이 정식 오픈이 되고요. 지금 이제 알람 신청을 해 놓으시면 8월 말에 펀딩이 오픈했다는 알람이 갈 겁니다.
8월 말에 오픈이 되고,
네, 2주 정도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한 1주에서 2주 사이에 이제 배송이 다 완료될 예정이에요.
오늘은 일단은 제가 변경된 걸 한번 살펴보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제일 궁금한 거 파워. 제가 딱 그거 하나였어요. 파워가 좀 아쉬워서 야, 이건 국내에서 좀 힘들겠다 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그게 지금 업그레이드 됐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.
네네.
네, 그거를 제가 확인해 보고 만약에 정말로 파워 개선된 게 맞다라고 하면 좀 홍보 시간을 아예 별도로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떤 점이 바뀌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건 핸들 너비의 변화. 원래는 좀 좁았어요. 이렇게 우리 흔히 하는 경량 킥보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이게 넓어져서 좀 더 편하게 다룰 수 있게 됐다는 거. 또 뭐가 있을까요? 아, 원래는 기본 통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기본 튜브 타이어로 들어갔다고 합니다. 승차감의 차이가 많이 나요. 이게 훨씬 더 탔을 때 더 말랑말랑한 승차감을 주죠. 그리고 이런 커넥트 작업 같은 거 다 돼 있습니다. 원래는 이것도 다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자가정비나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면 이제는 이런 간편한 수리 정도는 집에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수리성도 좀 용이해졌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, 아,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네요.
네네네.
원래 예전에는 이게 배터리가 조금 주행거리가 좀 아쉬웠었는데 배터리를 따로 만드셨다고.
아, 네네. 이게 아무래도 배터리 저희가 그 마산 수민 아빠랑 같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한국에서 직접 배터리 팩을 제작해서 최종 조립을 한국에서 합니다.
그럼 made in Korea인가요?
그거는 이제 나중에 판정을 좀 받아봐야.
아하. 일단 달라진 건 이 정도. 제가 실제로 예전 탔을 때의 그 아쉬웠던 느낌을 해소해 줄 수 있을지 가보시죠.
이게 생각보다 가파릅니다. 앞에서 가면은 솔직히 절대 못 올라갈 거고 한 이 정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가까운가?
아니, 가봐요, 가봐요.
가보겠습니다.
네.
Good! 오케이.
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난번에 포마님께서 중국 가셨잖아요.
네.
그때 이야기해 준 거를 다 반영을 했더라고요, 이 친구가. 포마님께 꼭 이거를 보여드려라. <laughs> 그때랑 완전히 다를 거다.
그때 제가 그때 한 4일, 5일인가? 중국에 한 4, 5일 정도 있었어요. 맨날 컨트롤러 모터 바꿔서 또 타보고 또 바꿔서 타보고 또 바꿔서 타보고 이런 식으로 했었었는데, 그때 결국에는 그 3일 내내 타보고도 아, 안 되겠다 했었거든요. 드디어 찾았네요. 핸들 봉도 사실 이거 진짜 안 늘려주려고 했거든요. 왜냐면 이거를 늘리면 접었을 때 커진다. 그것 때문에 안 늘려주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다 해줬고, 약간 좀 감동인데요? <laughs> 되게 진짜 잘해줬네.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한국에서 거기서 거기잖아요. 다 똑같이 생겼고 다 그냥 비슷비슷한 놈들밖에 없는데, 얘는 디자인적으로 좀 예쁜 킥보드를 갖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승차감 좋은 킥보드를 갖고 싶으신 분들, 그러면서도 크지 않았으면 좋겠는 분들은 특성만 잘 살펴보고 사세요. 이게 막 이거를 타고 내가 대중교통을 막 이용하겠다라고 했을 때 대중교통을 솔직히 이용하기에 아주 좋은 제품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예쁜 킥보드 찾으시는 분들, 크지 않지만 승차감이 좋은 킥보드 찾으셨던 분들은 이참에 요거 주크보드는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